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어디든지 가리라 주위에서라면 나는 전하리 그 십자가. 내 몸에 밴 십자가 그 보혈의 향기 온 세상 채울 때까지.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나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내 사랑 나의 십자가. 내 모든 것 나의 생명까지 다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 임재 안에서 이제 내 영혼 자유해 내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높이며 예배하리. 어린 양 찬양하리. 내 평생 그 하나로 충분해요.
어린 양 찬양하리 내가 주의 임재 안에서 내 모든 것 나의 생명까지 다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 임재 안에서 이제 내 영혼 자유해. 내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높이며 예배하리. 어린 양 찬양하리. 내 평생 그 하나로 충분해요. 어린 양 찬양하리. 내가 주의 임재 안에서. 어린 양 찬양하리. 내 평생 그 하나로 충분해요. 어린 양 찬양하리. 내가 주의 임재 안에서. 어린 양 찬양하리. 내 평생 그 하나로 충분해요. 어린 양 찬양하리. 내가 주의 임재 안에서. 어린 양 찬양하리. 내 평생 그 하나로 충분해요.
어린 양 찬양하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본문은 갈라디아서 3장 28절과 고린도후서 5장 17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8절과 고린도후서 5장 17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아멘. 서로의 역할이 다를 뿐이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과 세속적 가치관으로 계급을 만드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8절에는 세 가지의 차별이 등장합니다. 유대인과 헬라인으로 나누는 것은 인종적 차별을 의미합니다. 종과 자유인으로 나누는 것은 계급적 차별을 의미하고 남과 여로 나누는 것은 성적 차별을 의미합니다.
사도 바울이 살았던 시대는 이러한 구분짓기와 차별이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죄의 담을 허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에서 차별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지체로서 하나가 됩니다. 인종이나 신분이나 성별의 차이에 상관없이 믿음으로 하나이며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죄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만을 갈라놓은 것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도 갈라놓았습니다. 사탄은 아담과 하와에게 나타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라고 유혹합니다. 창세기 3장 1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한 몸이 없던 아담과 하와는 죄를 떠넘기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낳은 자식은 형제를 미워하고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가인이 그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아우 아벨을 쳐 죽이기도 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미움, 불신, 다툼의 담이 쌓이게 되었습니다. 끝을 모르는 분열과 전쟁 속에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사탄은 인간의 마음의 탐심을 자극했습니다. 사탄의 유혹의 진짜 의미는 하나님에게서 벗어나 더 자유로워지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망가뜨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족쇄이고 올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탄의 유혹에 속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것, 인간이 스스로의 힘으로 사는 것의 끝은 죽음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데 하나님을 떠난다는 것, 말씀을 따르지 않는다는 것은 그 공급이 끊어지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인간의 탐심을 자극해서 인간 스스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죄악의 담을 쌓게 만들고 인간과 인간 사이에도 자유로운 사랑의 관계를 망가뜨리는 불신의 담을 쌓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나와 너를 구분지어 놓고 높고 낮음을 만들고 지배와 피지배를 만들고 좋고 싫음의 관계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러한 결과로 인간의 역사 가운데는 인종차별, 계급차별, 성차별 등 수많은 차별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차별적인 시선은 복음이 전해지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인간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인간 사이의 모든 불신과 미움과 다툼의 담을 허셨습니다. 이제 성도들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마음속에 있는 미움과 다툼과 불신과 차별과 구분짓기의 담을 헐어버리고 주 안에서 모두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기를 추구해야 합니다. 이로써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 줄 알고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부터 19절의 말씀은 모든 내용을 아우르는 핵심적인 말씀입니다. 화목하게 하는 직분과 화목하게 하는 말씀입니다. 화목하게 하는 일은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세상 사람들에게 권하는 하나님의 사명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세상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사람과 사람이 서로 화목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으로 그리스도를 옷 입은 자들입니다. 과거에는 옷의 재질이나 색깔이 신분이나 지위, 남녀를 구분하는 역할을 했었습니다.
이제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들에게는 구별짓기나 차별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십자가 아래 땅은 평평하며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이에게 나와 너를 구분짓는 사회적 차이와 조건은 무의미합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됨이며 그로 말미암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입니다. 복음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이러한 시선으로 주위 친구들을 바라보고 여러분의 이웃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람을 차별 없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세속적인 시선과 우리 안의 탐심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기쁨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